우리나라는 지금 보면은 뭐 집값이 오른다 뭐 한다 막 신고가다 이런 말 하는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이제 민주당 정부가 되면 아마 전쟁이 좀 더 확산되지 않을까.
오늘은 한문도 교수님과 함께 국내외 부동산 시장에 대해 알아보고 현재 미국에 계신 서동기 박사님과 전화 연결해서 현재 부동산 시장과 대선 문제도 좀 시끄럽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여쭤볼게 현재 해외 부동산 시장은 어떤지 말씀 좀 주세요.
네네, 예. 요새 이제 해외 부동산 뉴스가 많이 없는데요.
네.
사실 해외 부동산도 변동성이 많습니다. 저번 작년만 해도 미국 부동산이 막 오른다 이런 분위기가 있었고, 그리고 미국 시장부터 이제 좀 말씀드리면 미국은 작년까지는 좀 올랐습니다. 오른 이유가 뭐냐면 기존에 집을 갖고 있던 분들이 매물을 안 내놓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모기지 금리가 한 7% 가까이 되거든요. 한 6.78 돼요. 되는데 기존에 한 3, 4년 전, 5년 전에 받으셨던 분들이 모기지 금리가 3%대였어요. 그리고 코로나 때는 더 2.7 많이 됐고, 그러니까 집을 팔고 이사를 하고 싶어도 이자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 이제 매물이 좀 적게 나오죠. 그 와중에 아시겠지만 코로나 터지면서 이제 건설 회사들이 건축 물량이 적어진 거예요. 그게 이제 작년에 이제 2023년이니까 20년, 21년이 코로나였으니까 그때 안 지니까 23년, 24년도 좀 모자라요. 입주 물량이.
네.
근데 미국의 30세대 결혼 세대들이 지금 인구가 좀 꽤 돼요. 그러니까 이게 미스매치가 나가지고 매물은 적고 찾는 사람 많다 보니까 막 올랐어요. 올랐는데 이게 또 미국도 우리나라처럼 서울하고 지방 양극화 되는 것처럼 미국도 똑같아요.
네.
선호하는 지역은 올랐는데 그 외 지역은 세일이 엄청납니다. 할인 분양. 그래도 안 팔려요.
그러면 지금 이제 바이든이 사퇴를 했잖아요.
네. 네, 했죠. 며칠 전에.
네, 그래서 이제 해리스 부통령 이 사람이 이제 후보 나온다고 하는데 어찌됐든 그 트럼프가 되면 지금 우리나라 경제에 미치는 영향 이건 어떻게 보세요?
네네네. 네네. 여자분이죠. 예. 네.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네. 그러니까 첫 번째가 일단 그 사람 공약 중에 일단 관세.
<laughs> 당장 예. 아, 그래.
큰 거 두 개만 말씀드리면 관세하고 2차 전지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국내죠.
네.
미국의 입장에서 국내 자동차 산업을 다시 살리겠다. 그것도 전기차가 아니라. 그럼 우리 2차 전지로 지금 쫙 가고 있다가 그쪽이 조금 다운되잖아요.
네. 네.
다행인 거는 트럼프가 중국 거는 더 관세를 더 매겨요. 60%.
거의 100%까지 매길 것 같다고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중국이랑 경쟁자가 없으니까 그나마 좀 버틸 수 있는데 나머지 부분은 관세가 10% 붙는다는 얘기 뭐예요?
예. 예. 음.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미국 경제가 지금 다우닝 어떤 시간대에 들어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소비가 약간 줄고 물가 상승률이 약간 둔화되잖아요. 근데 이제 실업률이 지금은 발표가 안 되고 있지만 지금 조금 늘어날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와 같이 물리는데 아까 말씀 나눴던 경기 침체와 그런 포션이 가거든요. 그 와중에 그럼 소비가 줄 거 아니에요, 미국도.
네네.
그런데 관세를 10% 매긴다?
음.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도 비싸니까 지금 덜 사잖아요. 소매 판매가 안 하는 것처럼.
그렇죠.
그럼 우리도 수출이 줄겠죠.
예. 네.
그럼 달러가 줄겠죠.
네.
근데 그 와중에 환율은 계속 올라가잖아요.
또 올라가죠. 예.
우리나라의 상황은 아시겠지만 골드만삭스도 얘기했고 계속 경고들 하고 해외에서 바라보는 시각이 뭐 최근에 나온 거 있잖아요. 작년에 일본에서 에만이라는 경제지가 피크 코리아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그 피크 코리아 원조가 피크 차이나잖아요. 근데 피크 차이나 터지기 1, 2년 전에 피크 차이나 얘기가 나왔거든요.
음.
그러면 일본 기자가 좀 밉긴 하지만 피크 코리아를 썼는데 그 반응이나 이 사람들이 관심도가 뛰어나다는 건 뭐예요? 다들 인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우리 대한민국이 약간 정점에 왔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우리 부동산 뭐 자산관리자 분들이나 자산 많이 가지신 분이든 무주택자도 상관없이 대비를 할 필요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말씀대로.
그러면 미국 현지에 서동기 박사님 가 계시거든요.
네, 알고 있죠. 예.
예, 그러면 이 박사님과 전화 연결 한번 해서 예, 실제 지금 미국 상황 어떤지 그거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실제. 아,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죠. 예, 네, 맞습니다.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아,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니, 잠도 못 자게 하고.
예. 아유, 죄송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기, 한문도 교수님과 해외 부동산 얘기 지금 나누고 있었는데, 미국 현지 상황 어떤지 한번 여쭤보려고 전화드렸는데, 지금 밤인가 봐요.
네. 아, 잘했어요.
예.
잘했어요.
주무시다 깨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잠 안 자요. 잠 잘 안 자요.
네. 근데 박사님, 그 뒤에, 배경 멋있는데 거기 어디예요?
배경이 너무 멋있는데요?
아, 여기 LA 다운타운 보여드릴까요?
와.
와우, 멋있다.
네, 와.
LA 다운타운이에요.
야경이 끝내주네요.
아, 멋집니다.
네.
네.
그,
제 바로 뒤에 LA 다운타운이 보이죠?
네, 네, 네.
네네. 다운타운은 뭐 상업용 부동산 다 붕괴돼가지고 막 공실률이 엄청 높다 그러는데 불이 지금 환하게 잘 켜 있네요.
네.
예, 예,
뒤에 불빛 보이죠? 그 공실이 많아가지고, 불빛이 많이 꺼져 있죠.
예.
아, 꺼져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다운타운이 공실률이 지금 33%가 넘었어요.
아,
네. 꺼져 있는데 굉장히 화려한데요?
공실률,
꺼져 있는데.
그 몇 달 전만 해도 공실률이, Hi. 오케이.
아,
경비원이 와가지고 너무 시끄럽다고.
아, 예, 예.
공실률이 지금 한 33%가 넘었어요.
와우.
그 뒤에, 바로 뒤에 보면은 이거 대한항공 빌딩이 보일 거예요. 어떤 빌딩인지 잘 모르시겠죠?
네네.
제일 높은 빌딩이에요.
대한항공? 우측이요?
예.
아,
캘리포니아에서 73층짜리 대한항공 빌딩이에요.
음,
가장 높은 빌딩이에요. 이게 이제 미국을 반으로 나눠가지고,
거기 상황은 어때요? 예.
중간 서부 지역에서 제일 높은 빌딩이에요.
아, 네.
미국을 반으로 나눴을 때. 그러니까 대한항공에서 어마어마한 빌딩을 지은 거죠. 근데 문제는 이제 공실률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네.
이게 2017년에 지었거든요. 7년 전에.
음.
그때 얼마 주고 지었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1조 1,000억 정도 들어갔어요.
<gasps>
네네.
짓는 데 들어가는 공사비가 1조 1,000억 정도 들어갔는데, 7년 동안 투자된 돈만 얼마냐 하면은 2조 6천억이 들어갔어요.
네. 계속 쏟아부었어요?
2조 6천억.
<laughs> 계속?
계속 쏟아부은 거죠. 물론 수익도 나왔어요.
예.
쏟아부은 돈과 수익이 비슷할 거예요.
음,
아, 제로네요.
그러니까 한 푼도 못 벌었다는 거죠.
한 푼도 못 벌었네요. 네.
예. 대출 금리만 엄청나게 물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지금 금리 얼마나 높은지 아시잖아요.
네. 거의 7%대 아닌가요? 상업용 부동산?
7%, 8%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금리가 더 오른다는 말이 있어요, 미국에.
네.
아, 금리가 다시 오른다고요?
네, 미국에서 이제 금리가 대선 끝나고 지금 상승한다는 분위기가 많은 미국 경제학자들이 신문에 기고하고 있어요.
아, 아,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금리를 9월 달에 내린다 그러잖아요.
네.
네.
9월 달에 내린다 그러는데 지금 트럼프 후보는 금리를 내리지 말라고 그러고 있어요. 연준 보고.
음.
근데 연준이 말을 듣습니까? 안 듣지?
<laughs> 아, 네.
대통령 말 안 듣잖아요, 연준이.
예, 예.
그래서 내릴 수도 있어요. 이제 내리는 이유는 미국 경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내리는 거예요. 금리를 내려야 증권시장도 활황되고 표를 많이 얻을 거 아니에요. 지금 현재 민주당 정부가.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금리 내리면 뭐래요? 지금 통화량도 엄청나게 풀고 있거든요.
네.
선거 때문에. 근데 이거 내리면 뭐래요? 금리 내려봤자 뭐예요? 대선 끝나고 물가가 폭등될 게 뻔한데.
아, 예, 예.
그래서 미국의 대체적인 분위기는 대선 끝나고 물가가 엄청나게 폭등할 거고 금리를 상당폭 인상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게 대부분의 기조예요.
아, 예, 예.
물론 지금 미국의 대선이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네.
바이든이 사퇴하고 나서 이제 해리스 부통령이 이제 대선 주자로 거의 굳혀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대선은 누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 판인데 누가 되든지 간에 우리한테 좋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누가 되든지 간에.
아, 그건 왜 그렇죠?
그 대선 끝나고, 예?
그건 왜 그런 거죠?
지금 돈 푼 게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대선 끝나고 물가가 폭등할 거란 말이에요.
아, 네.
네.
네네네.
그러면 뭐 트럼프가 되든 뭐 민주당이 되든 금리 인상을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음, 와우.
네.
물가 폭등하니까.
음,
음.
또 환율이 우리나라 얼마나 더 오를지도 모르고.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 물론 뭐 두 대통령 성격이 틀려요.
음,
지금 해리스가 이제 새로운 후보로 나왔잖아요.
네네.
근데 재밌는 게 이 트럼프가 바이든한테 나이 많다고 놀렸거든요.
아, 예, 예, 예.
나이 많다고.
네.
트럼프는 1946년생이고 바이든은 그보다 3살이 많으니까 이제 놀렸어요.
아,
나는 70대고 바이든은 80대다.
아,
70대 후반, 80대 초반 이러니까 놀렸는데 지금 바뀌었어요.
네.
지금 해리스가 몇 살이냐면은 1964년생이에요.
오.
그러면 트럼프가 46년생이니까 18살 차이 나죠.
네.
지금 해리스가 지금 공격 들어갔어요.
아, 아,
나이가 너무 많다.
<laughs>
트럼프
<laughs>
지능에 문제가 있다.
네.
정신감정을 받자. 이게 이제 트럼프가 바이든한테 공격했던 거예요.
음.
네.
바이든 지능이 의심된다 계속했던 게 그걸 그대로 해리스가 60살이잖아요, 지금.
음.
음,
아주 젊은 대통령 후보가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대로 트럼프를 공격하고 있어요. 나이가 너무 많고 지능검사를 <laughs> 받아야 된다. 트럼프가 그대로 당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일시적으로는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거의 동률이에요.
네.
아, 네네.
해리스하고.
어,
음,
뭐 지난주까지 2% 차이 났다가 이제 동률 됐어요. 물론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어요, 해리스가. 그런데 현재는 동률이에요. 지금 유력한 여론조사 기관에서 하는 게 동률이에요. 물론 해리스가 갑자기 뜨니까 뭐 일시적인 컨벤션 효과도 있는 거죠.
네. 네.
이번에 이제 바이든 대신에 나오는 해리스 부통령은
네.
흑인이 아니라 유색인종이거든요.
음,
유색인종.
네네.
그 아버지가 자메이카고 어머니가 인도 유색인종이에요.
네.
그러니까 만일에 해리스가 대통령이 된다면 최초로 유색인종의 여자가 이제 대통령이 되는, 미국은 아시잖아요.
음,
여자가 투표권이 주어진 지가 얼마 안 돼요.
네네.
흑인보다 여자가 투표권이 늦게 주어졌어요, 미국은. 그만큼 여자, 아무리 평등시대라고 해도, 그래서 옛날에 그 힐러리 클린턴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로 출마했을 때 이제 다 당선될 거라고 봤죠.
음.
근데 결국 여자라는 한계를 못 뛰어넘은 거예요. 미국이 엄청 보수적이에요.
그러니까요.
음.
선거권이 제일 늦게 주어진 게 여자예요, 미국은.
음.
흑인보다 늦게 투표권이 주어졌어요. 엄청난 거 아니에요?
박사님, 박사님이 보시기에는 요번에 대통령이 어느 분이 될 거라고 예측하세요?
아무도 예측 못해요. 그러니까 미국도 지금
<laughs>
그냥 박사님 개인 의견.
혼동되는 게 개인으로는 트럼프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죠.
예.
이번에 그 총격 받았잖아요.
음, 네.
네.
이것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 영웅시하는 경향이 강해요.
음,
영웅이다. 그리고 이걸 갖다 선거 전에 굉장히 활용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이제 대세라고는 대부분 생각하는데 선거 결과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옛날에 힐러리 클린턴 대통령
음,
어, 맞아요, 맞아요.
후보하고 트럼프하고 했는데 힐러리가 된다고 다 여론조사 기관이 다 나왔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론조사 미국의 뭐 모든 언론들이 힐러리 클린턴이 당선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뚜껑 딱 열어보니까 트럼프가 됐잖아요, 그때.
음, 네.
근데 이번에도 뚜껑 안 열어보면 모르는 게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박빙으로 결정돼요.
음,
박빙.
네.
음,
뭐 표가 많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네.
박빙.
박사님, 그러면 두 번째잖아요.
50, 네.
트럼프가.
네, 예, 두 번째죠.
그러면 이제 요번에는 더 강력한 트럼프로 돌아올 거다.
예.
막 이런 기사도 봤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나라 경제에 미치는 영향, 그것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아, 벌써부터 지금 우리나라 무지무지하게 힘들어지죠.
아, 예.
지금 트럼프는 벌써 선거 공약이 뭐냐 하면은 관세, 보호무역 제도를 취하겠다.
음, 네.
관세 우방국도 관세를 대폭 물리겠다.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공약대로 보호무역 제도를 취하면 우리나라 수출이 10% 이상 감소하는 걸로 지금 통계가 나와 있어요.
네.
그럼 우리나라 수출이 타격이 엄청나게 받는 거죠.
네.
미국의 수출이 대부분인데 중국하고 미국이. 그래서 이제 트럼프는 보호무역 제도를 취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많은 방위비 부담을 내야 될 뿐만 아니라 또 보호무역주의로 인해서 많은 관세를 수출할 때 물어야 된다는 이런 위험성을 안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보면은 뭐 집값이 오른다 뭐 한다 막 신고가다 이런 말 하는데 지금 글로벌 경기를 보면 유럽도 지금 미국 대선을 숟가락을 곤두세우고 있거든요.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서 유럽도 잘못하면은 경제 위기가 온다는 그런 위기를 갖고 있잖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뭐 맨날 언론에 나오는 게 뭐 집값 오른다 뭐 한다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미국의 대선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물론 둘 다 누가 돼도 우리한테 좋을 건 없지만
음.
네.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강력한 보호무역 제도 그리고 우방도 봐주지 않는다.
네. 음,
그다음에 뭐 주한미군까지 철수한다 이런 주장이 참모들한테 입에서 계속 나와요. 트럼프 참모들한테.
음.
그다음에 이제 해리스가 된다고 해서 좋을 것이냐. 또 민주당 정부는 예전부터 이제 북한을 되게 싫어해요. 트럼프는 이제 대통령 되자마자 김정은 만난다고 자기 친구라고 만난다고 그러는데 이제 민주당 정부는 이제 북한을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 정부가 되면 아마 전쟁이 좀 더 확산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민주당은
완전 심각한데.
세계 경찰 국가로서의 역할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민주당은. 근데 지금 공화당은 안 그래요. 공화당은 전쟁을 줄이자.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바로 우크라이나에서 손댄다 그러잖아요.
네.
전쟁을 안 하겠다. 뭐 러시아에 넘겨주는 한이 있더라도 전쟁을 안 하겠다. 어느 정도 받겠죠, 물론 뭘. 그런 식으로 전쟁을 회피하는 게 트럼프고, 이제 그 민주당 정권이 되면은 아마 전쟁이 더 격화되지 않을까. 왜냐면 우방을 위해서는 전쟁도 불사하는 게 민주당 정권이거든요.
네.
옛날에 해리스 부통령이 우리나라에 한번 방문했었죠, 옛날에.
네네.
그래서 휴전선도 방문했었고 해가지고, 북한은 인권 문제를 본격적으로 들고 나오겠다. 지금 그러고 있어요, 지금 선거운동에서. 그리고 북한은 용납할 수 없고 핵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강경 기조로 나가는 거죠.
네.
민주당 정부에서 전쟁이 두 개 났잖아요. 이스라엘하고 우크라이나.
음. 네.
이게 다 민주당 정부의 정책 때문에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이제 트럼프는 전쟁을 완화시키겠죠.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워서 전쟁은 가급적 안 하겠다 하는 정책을 펴고 있거든요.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정책의 차이가 있어요.
네.
둘 다 우리나라한테 그렇게 좋을 건 없어요.
예. 좀 전에 이제 미국 대선 분위기 말씀해 주셨고 상업용 부동산 안 좋다고 말씀 주셨는데요.
네.
미국 주택 시장은 어떤가요?
주택시장은 매물이 안
네. 아,
나와가지고 값이 안 떨어지고 있어요.
말씀 주셨. 네.
아시다시피 미국 주택시장은 30년 고정금리잖아요.
네네.
그래서 과거에 싼 금리에 대출을 30년 고정금리로 받았던 분들이 매물을 안 내놔요.
음, 네.
그걸 대체 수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팔고 다른 집을 사면 지금 이자율이 2배, 3배 높은 이자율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팔고 영원히 팔아버리는 분들은 팔겠지만 새로운 집을 구입하려는 사람은 팔고 새로 사야 되잖아요.
네.
그럼 팔질 않으니까 공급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음,
기존 공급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다운타운 같은 데도 보니까 아파트는 지금 과잉 공급돼 있고 콘도는 지금 좀 부족한 현상이고 주택은 매물이 아예 안 나오고 있고 매물이 아예 안 나오니까 값이 떨어지지가 않죠.
네.
근데 저는 이러한 현상이 지금 아마 미국의 금리를 내리는 시점에서 주택 가격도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왜냐하면 교체 수요가 되게 많거든요.
아, 네.
교체 수요가 많은데 아니 새로 살라다 보니까 금리를 너무 부담하니까 아예 안 판단 말이에요. 그냥 끝까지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아마 금리를 내리는 시점에 주택값도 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상용부동산은 아까 공실률 이야기했잖아요.
네.
30% 훨씬 넘잖아요.
네.
샌프란시스코는 지금 35%가 넘고 여기는 지금 33% 지금 넘었어요. 이제 어제 그저께 넘었어요.
음.
그러니까 공실률이 이러니까 평균 70%가 하락했어요. 상업용 부동산.
와우.
아,
자, 이러다 보니까 30% 가격으로 살 수 있다는 소리예요.
와우.
네.
70% 하락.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금리를 내리라는 압박이 심하죠.
음,
왜냐하면 상업용 부동산이 어려워지면 은행들이 무너지고 또 금융위기가 또 올 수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지금 이제 내년, 내후년 계속 만기가 도래하거든요.
아,
음.
미국 상업용 부동산은 5년뿐이 안 줘요. 변동금리를. 5년 지나면 다시 재계약 맺어야 돼요. 그러니까 높은 금리를 다 부담해야 되니까 내년, 내후년 엄청나게 많은 대출 기한이 도래를 해요. 그 도래를 하니까 지금 상업용 부동산이 굉장히 위험해요. 근데 이거는 위기를 못 느껴서 그렇지 미국은 원칙적으로 지금 금리를 엄청나게 내려야 돼요. 상업용 부동산을 살리기 위해서는.
음,
근데 미국은 금리를 안 내리잖아요.
네.
상업용 부동산이 문제가 아니라 금리를 내리면 경기 침체가 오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래서 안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업용 부동산 하나 살리자고 금리를 내렸다가는 경기 침체가 와버린단 말이에요. 경기 침체가 뭔지 아시잖아요.
네네.
네.
경기 침체가 와버리면 뭐 나라 자체가 끝장나는 거 아니에요. 경제 공황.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만약에 상업용 부동산이 지금 70% 떨어졌잖아요. 금리를 대폭 내리겠죠. 나라 망하든 말든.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미국은 안 내리잖아요. 안 내리고 대신 금융기관이 무너질 것 같으니까 금융기관을 보호해주는 조치를 취하고 있잖아요. 예금자 보호. 금액이 얼마든지 다 연방정부에서 보장해주겠다. 해가지고 은행 무너지는 걸 막고 있을 뿐이에요.
아,
그러니까 상업용 부동산 위기는 굉장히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음.
음,
지금 제 등 뒤에 보세요. 이거 다. 이거 불빛 30% 이상이 꺼져 있는 거예요.
네.
어떤 건물은 절반이 비어 있어요. 뉴욕에 또 어떤 건물은 전층이 다 비어 있는 것도 있어요. 5년 동안. 이거 굉장히 심각해요.
네.
평균이 33% 공실이라는 거지 어떤 층은 뭐 70% 비는 데도 있고 어떤 층은 또 10% 비는 데도 있겠죠. 평균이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상업용 부동산이 굉장히 심각하고 지금 우리나라 이제 주택값이 오른다고 우리 한문도 교수님도 이제 계속 그것 때문에 이야기 하시는 거죠.
음,
주택값이 오른다고 하는데 지금 이 글로벌 경기 상황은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네네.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아, 네.
지금 연준이 금리 내린다 그러니까 금리 내리기만 해봐라 이러고 있거든요.
네.
트럼프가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그러는데 뭐 방법이 없어요. 대통령이 연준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금년에 두 차례 이제 금리를 내린다고 그러는데 트럼프는 금리를 연말까지 절대로 내리지 말라고 지금 막 그냥 압박을 하고 있어요.
네.
연준을.
네.
미국은 지금 기준금리를 5.5%인데 지금 2, 3%대에 내려야 상업용 부동산 살아요, 지금. 안 그러면 대출 때문에 은행이 위기에 지금 직면해 있거든요.
음.
그런데도 안 내리는 이유가 뭐냐? 경기 침체 우려되고 있기 때문에 또 물가 상승을 못 막기 때문에 예, 그렇게 돼 있죠.
네. 그게 더 무서운 거죠. 예. 음, 네.
말을 너무 많이 했나요?
아닙니다. 너무 좋은 말씀 하셔가지고요.
<laughs> 예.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네.
그 소비 시장 마켓이나 백화점이나 분위기는 어때요? 뭐 저 미국도 소비가 약간 인플레이션이 둔화된다고 하는데 실제 박사님이 느끼시기에는 어떠신지요?
아, 네.
시장 상황이.
아, 제가 <clears throat> 최근에 미국 식당도 다니고 한국 식당도 다니고 이런 식당을 다녀보니까 손님이 없어요.
네. 아,
옛날에 번호표 뽑아서 줄 서서 먹던 식당들 가니까 아니, 많이 비어 있는 거예요.
아,
어,
그만큼 이제 식당이 지금 장사가 안 되고 있고, 우리나라도 지금 뭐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 굉장히 안 좋잖아요.
네네.
네.
미국도 너무 안 좋아요. 돈을 안 써요.
아,
돈을 안 써.
네.
소비가 굉장히 위축되고 있어요. 이게
네네.
음,
이제 경기가 안 좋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잖아요.
네.
제가 너무 위기만 이야기한 것 같은데,
<laughs> 좋은 소식은 없나요? <laughs> 좋은 말씀.
아, 좋은 소식은 뭐 우리 부동산 쪽으로는 좋은 소식이 별로 없어요.
네.
아,
부동산 쪽으로는 이제 대선 끝나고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는 게 뭐 미국의 각종 신문에서 경제학자들이 자꾸 쓰고 있으니까 안 올리면 이제 경제 위기가 오니까 올린다는 거죠.
네.
뭐 올린다는 이런 말이 저한테는 암울하게 들리죠. 우리나라가 여기서 금리를 더 올리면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더 여쭤볼 거 없으세요, 혹시?
아, 회장님, 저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네.
또 다음 영상 때 뵈면 또 좋은 말씀 또 많이 저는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한문도 교수님에게 우리 빅톡TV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가지고. 예.
밤늦게까지, 네네.
여전히 좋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밤늦게까지 미국 현지 상황 잘 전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또 아무 때나 전화 주세요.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우, 역시 저 서동기 박사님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그냥 편하게 툭툭툭 말씀하시는데 신문이나 이런 걸 많이 보신 걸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의외로 어디 숨으셔가지고 보시는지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음, 네. <laughs> 네네.
그죠? 역시 회장님 뭐 그냥 회장님이 아니신 것 같아요.
어, 네네.
그죠?
저는 이 말씀 들으면서 진짜 우리가 너무 우물안 개구리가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맞아요.
지금 집값 오르냐 내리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경제의 근간이 흔들릴 수도 있다.
네네.
막 이런 위기도 좀 느껴지거든요.
네, 지금 서 박사님이 말씀 주신 내용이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얘기하는 분들이 꽤 계시지만 지금 이제 객관적이잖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네, 네,
저 부동산 그룹의 어떤 뭐 회장님을 맡고 계시고 또 뭐 감정평가 이런 과정을 많이 거쳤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객관적인 시각이 일반 분들이나 일반 전문가분들보다 좀 뛰어나세요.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 중에 제 기억에 남는 게 자영업자분들 그 상황이 우리도 지금 뉴스에는 나오다 말다 나오다 말다 그러잖아요.
많이 안 나오죠.
그리고 집가가 오른다 그러고. 근데 미국도 또 똑같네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말씀 중에 또 아이러니한 게 금리를 인하하면 경기가 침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거는 확실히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금리를 인하하는 이유가 뭐죠? 부동산을 위해서가 아니라 경제가 안 좋아서 인하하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코로나 때 갭 투자가 이제 붐을 일으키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경고성 이제 발언을 말씀을 좀 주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볼 땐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금리 인하가 부동산에 100% 좋은 건 아닐 거라는 걸 미리 좀 말씀 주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너무 좀 좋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